안녕하세요. 이번 연도에도 어르신분들의 스마트한 생활을 돕기 위해 영상을 제작하게 된 하나고등학교 Connect 프로젝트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시립은평노인종합복지관의 홈페이지 이용 방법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립은평노인종합복지관 홈페이지 주소는 이와 같습니다. 주소창에 위의 주소를 쳐서 홈페이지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주소를 다 치기 번거롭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이때에는 네이버나 다음, 구글과 같은 사이트의 검색창에 시립은평노인종합복지관을 검색하시면 됩니다. 검색을 하면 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뜨고 시립은평노인종합복지관을 클릭해주면 홈페이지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이 화면을 제일 처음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화면에는 두 개의 팝업창이 띄-, 띄워져 있습니다. 두 개의 팝업창에 나-, 나와 있는 내용을 알고 싶지 않으시다면 오늘 하루만 띄우지 않기 체크박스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노년사회교육 시간표, 셔틀버스 시간표, 이달의 일정을 확인하는 방법을 순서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년사회화 교육 시간표를 알아보기 위해선 다음의 화면에서 노년사회화 교육 시간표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클릭을 하면 이천이십이 년 노년사회화 교육 프로그램 시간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셔틀버스 시간표와 이달의 일정도 똑같은 방식을 활용, 활용하면 됩니다. 노년사회화 교육 시간표, 셔틀버스 시간표, 이달, 이달의 일정 등은 홈페이지의 첫 화면에서 쉽게 확인할 수 있지만 복지관 식단을 확인하거나 노년사회화 교육 프로그램을 신청하기 위해선 다른 방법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다시 첫 화면으로 돌아가서 확인해 봅시다. 첫 화면으로 다시 돌아가기 위해서는 왼쪽 상단에 위치한 은평노인종합복지관 로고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이 화면에서 복지관 식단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용 안내라는 문구에 마우스 포인터를 올려놔줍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클릭하는 것이 아니라 포인터를 올려두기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포인터를 올려두면 다음과 같은 화면을 볼 수 있고 여기서 복지관 식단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올려두는 것이 아니라 클릭을 할 경우 다음과 같이 바로 복지관 이용 안내에 대한 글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경우 왼쪽에 위치한 블록 중 복지관 식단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셔틀버스 시간표, 노년 사회화 교육 프로그램 시간표, 이달의 일정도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노년 사회화 교육 프로그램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시 첫 화면을 기준으로 생각해 봅시다. 프로그램 신청 문구를 클릭해 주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을 확인할 수 있고, 여기서 신청하고 싶은 강좌를 선택해서 신청해 주면 됩니다. 영상을 만드는 이 시점에는 접수기간이 아니라 신청할 수 없게 되어 있는데, 강의별로 정해진 접수기간에 맞추어 신청하면 프로그램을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수강료와 참여 장소, 접수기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접수기간이 되어 신청할 수 있다면 오른쪽에 위치한 신청 버튼을 눌러 신청하시면 됩니다.